KF-21 전투기에 장착될 한국산 공대공 미사일이 최초로 포착되며 전세계 방산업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미국 언론은 이를 두고 한국이 결국 봉인을 풀었다 며 KF-21의 무장 능력이 예상보다 훨씬 강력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번에 공개된 미사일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알려져 있으며 미국과 유럽의 최첨단 미사일 시스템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성능을 보유한 것으로 평가된다. KF-21이 자체 개발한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할 경우 기존 미국 무기 의존도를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경쟁력도 더욱 강화될 전망이다. 이번 미사일 개발은 한국이 독자적인 방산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무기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특히 최근 국산 사드급 방어 시스템으로 평가받는 LSAM 미사일의 본격적인 제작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의 미사일 기술력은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LSAM 미사일은 기존 사드, THAAD 보다 향상된 요격 능력을 갖춘 첨단 방어 시스템으로 최대 150km 이상의 요격거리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장거리 방공 미사일이 실전 배치될 경우 한국의 방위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이며 미사일 방어 체계에서도 완전한 독립을 이루게 된다. 이로 인해 주변국들은 한국의 미사일 전력 강화에 긴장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 러시아는 한국이 미국과 유럽의 방산 기술을 넘어서 독자적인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에 대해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국 역시 한국이 독자적인 무기 개발을 지속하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도 한편으로는 기존의 무기 판매 시장에서 한국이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를 것을 우려하는 분위기다. KF-21이 자체 개발한 공대공 미사일과 함께 LSAM 미사일까지 배치된다면 한국은 명실상부한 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KF-21 전투기의 국산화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자체 무장 시스템까지 개발이 완료되면 한국 공군의 작전 수행 능력도 한층 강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KF-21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국제시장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한국의 방산업계가 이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지속적으로 첨단 무기를 독자 개발할 경우 방산 수출 시장에서 미국과 유럽을 능가하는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다.
향후 KF-21이 실전 배치될 때까지 추가적인 미사일 개발과 테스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한국의 전투기 운용 능력은 더욱 향상될 전망이다. 결국 KF-21의 국산 공대공 미사일 개발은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한국의 국방주권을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한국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방사청이 어제 30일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어의 도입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계약 조건 협상 타결이 늦어지면 미사일 도입 시기가 밀려 KF-21 초도양 3분에 한동안 미티어를 장착하지 못할 것이란 우려가 어제 계약 체결로 해소됐습니다. 방사청 핵심 관계자는 가격, 인수 시기, 후속 군수 지원 등 모든 조건에 대한 협상이 타결돼 계약이 체결됐다 며 이번 계약으로 미티어 1차분 100발을 KF-21 1차 양산에 맞춰 들여오게 됐다 고 밝혔습니다. 유럽 MBDA사가 제작하는 미티어는 램제트 덕티트 엔진의 추진력으로 최고속도 마하 4.5로 비행해 200km 밖 스텔스 전투기도 요격할 수 있습니다. 세계 공대공 미사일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암람보다 사거리, 비행속도 등에서 앞서는 미티어의 도입으로 KF-21의 공격력과 수출시장 경쟁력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방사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2. KAI 영업이익 16% 증가. 방산업계 호실적 기대. KAI 영업이익 16% 증가. 방산업계 호실적 기대에 대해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최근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매출 9,072억 원, 영업이익 763억 원을 기록했다고 전했다. 이는 지난해 대비 16.7% 증가한 수치로 KF-21 전투기 사업 및 T-50TH, FA-50의 수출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다. KAI는 4분기부터 폴란드와의 대규모 전투기 계약이 실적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하며 올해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2,900억 원을 넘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현대로템 역시 K2 전차 수출 등으로 올해 3분기 영업이익이 1,374억 원에 달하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234.3% 증가한 수치이다. 올해 폴란드에 K2 전차 56대를 납품할 예정이며 연간 영업이익이 4천억 원을 넘길 것으로 보인다.
아직 3분기 실적을 공개하지 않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IG 넥스원은 각각 3,410억 원, 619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지난해 동기 대비 각각 197.4%, 50.9% 증가한 수치로 K9 자주포 및 미사일 등의 해외 판매가 호조를 보인 결과이다. 이로 인해 방산사 사이 영업이익 총합이 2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트럼프 2기 시대가 열린다면 방산산업이 다시 한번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며 글로벌 국방비 증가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덧붙였다. 3. 이거 한 방이면 배 전력망 초토화 정전탄, 아시나요? 이현호 기자의 밀리터리 독. 국방부가 지난해 12월 2025-2028 국방중기계획을 공개하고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한 한국형 삼축 체계 강화를 위한 각종 신무기 개발을 앞당기겠다고 발표했다. 신무기에는 초소형 군사위성과 레이저 무기, 극초음속 추진체계, 자폭드론, 전자기 펄스탄, EMP탄 등 최근 현대전에서 가장 주목받는 최첨단 무기체계가 포함됐는데 가장 눈에 띄는 중에 하나가 정전탄, 탄소섬유탄 등의 개발이다. 유사시 적 전력 송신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정전탄은 탄소섬유탄으로도 불린다. 정전탄 또는 정전폭탄 은 적의 전력망을 무력화하여 적 작전의 필수적인 전력 공급을 차단시킨다고 해서 blackout bomb, blackout bomb으로 불리기도 한다. 또 고, 섬광탄 음파무기, 초강력 부식제 등과 같이 사람을 해치지 않아 탄소섬유탄, graphite bomb으로 통하기도 한다. 폭약이 없지만 그 위력은 차량이나 발전소 등 적의 주요 장비나 시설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 그래서 비살상 기술무기 체계, soft kill로 분류된다. 국내에서 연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정전탄은 전도가 높은 니켈과 탄소섬유를 결합해 만든 자탄, 내재폭탄과 유도비행키트, guided kit로 구성되는 항공기 투하용인 한국형 GPS 유도폭탄, KGGB Korean GPS Guided Bomb 등 두 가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전탄은 폭발에 의해 전기저항이 낮고 전기전도의 성질은 가진 탄소섬유의 와이어를 대량으로 방출해 발전소로부터 송전시설이나 전선로 등 전력계통의 절연을 손상시켜 전력송출 방해, 즉 정전을 유도한다. 특히 탄소섬유가 대량으로 시설에 부착되면서 기능을 빼앗기 때문에 이것을 모두 제거하지 않으면 전력 공급을 할 수 없다.
복구에 상당 시간이 걸리고 제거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전력을 필요로 하는 각종 활동을 방해해 적국에게 상당한 데미지를 주는 무기 체계다. 이 원리를 적용해 전투기나 미사일 등에 탑재해 투하 또는 발사한 후 사전에 입력된 표적, 전력시설 등 상공으로 유도해 터트리는 방식으로 공격한다. 분산 낙하하는 자탄들에서 니켈이 함유된 탄소 섬유가 무수히 방출돼 송전선에 걸리게 되며 이때 전력망에 과부하가 걸려 단락현상 발생으로 기능을 빼앗는 폭탄이다. 최근에는 KGGB, 재래식 폭탄에 유도키트를 장착한 유도폭탄, 키트를 이용해 사거리 증대와 함께 유도 및 타격 정확성의 신뢰성을 크게 끌어올렸다. 게다가 폭약의 폭탄로 유해물질이나 소속 파편을 주위로 뿌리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인체에 영향을 주지 않아 비살상 무기로 분류된다. 다만 정전에 의해 수반되는 통신 및 교통기관, 수송시설의 정지와 사회적 혼란이나 생명유지장치 등 직접적으로 인명에 관련된 장치의 정치로 예상하지 못한 치명적인 피해를 가져다줄 가능성이 높다. 정전탄이 세상에 나오게 배경은 의도하지 않은 해프닝 때문이다. 1985년 미 해군은 자군의 항공기에 위협을 줄 적의 지대공 유도무기 레이더를 무력화하기 위해 채프탄을 투하했다. 그러나 예기치 않게 이 채프탄이 인근 발전소로 날아가 전력 생산 및 공급에 막대한 피해를 줬다. 주변 6만여 가구가 전기를 쓰지 못하는 정전사태가 일어난 것이다. 이것이 탄소섬유탄을 본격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계기가 됐다. 미국은 1991년 3월 미 국방부가 국가안보전략 수립과 관련해 비살상 기술로서 적의 주요 시설을 정전시키는 기술을 개발하는 계획을 승인하는 동시에 비살상전에 관한 연구그룹을 발족시켰다. 1991년 걸프전에서 미 해군은 바그다드시 지역에 전기 공급이 안 되도록 관련 시설을 마비시켰다. 탄소섬유 탄두가 탑재된 토마호크 미사일로 이라크 변전소를 공격해 전기는 물론 통신설비까지 무력화한 첫 사례다. 1999년 5월에도 유럽의 코소보 세르비아 분쟁 때 F-117A 스텔스 폭격기가 탄소섬유탄인 CBU-94B를 투하했다. 유고 전체 영토의 70% 지역에서 전기 공급이 중단되는 위력을 과시했다. 군사 전문가들은 주요 시설 복구에 7시간, 일반 시설 복구까지 20시간 이상이 소요될 만큼 가히 막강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평가한다. CBU-94B는 미 공군과 ATK, 얼라이언트 테크시스템즈, 사가 개발했다.
지름이 수십 m 내외의 탄소섬유가 감긴 탄소섬유 결합체로 충전된 자탄, BLU-114, B, E202개 내장된 분산탄두, 신관 및 폭발 계열로 구성됐다. 항공자산에 의해 투하된 탄소섬유탄은 신관에 의해 목표물 상공수 KM에서 자탄을 방출한다. 분산된 자탄들은 전개된 낙하산에 의해 낙하 도중 감지장치에 의해 목표 지점 수백 m 상공에서 다시 자탄 신관에 의해 탄소섬유 결합체를 살포하게 된다. 탄소섬유 결합체는 147 권선, 코일, 위 와이어, 형 탄소섬유로 이뤄져 각 권선의 길이가 약 4.5km에 달해 살포 시 서로 거미줄처럼 얽히면서 확산돼 적전력망을 마비시킨다. 즉,